더운 여름철, 쾌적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귀하의 여름 생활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써큘레이터 한경희 디고트 AI음성인식 저소음 리모컨 서큘레이터는 바쁜 손을 자유롭게 해주는 AI 음성인식 기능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이제는 손이 바쁜 순간에도 목소리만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진정한 편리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저소음 설계로 집중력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8단계에 걸친 초강력 바람세기를 자랑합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도 시원함과 안락함이 함께하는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누워서도 목소리 한마디로 조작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써큘레이터 한경희 디고트가 제공하는 혁신적인 기능과 시원한 환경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여름의 패러다임이 시작됩니다.